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제2장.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뉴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1절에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의 본명은 가이우스 옥타비우스이고 옥타비아누스 황제로 불렸습니다. 나중에 이 로마 원로원으로부터 아우구스투스라는 호칭을 부여받게 되는데 바로 이 아우구스투스를 오늘 말씀에서 아구스도라고 발음한 것입니다. 이 아우구스투스라는 말은 뭐 숭고한 자, 지고한 자, 고귀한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황제를 그렇게 일반인들과는 다른 거의 신적인 존재, 신격화하는 뜻으로 쓰였고, 나중에 이 칭호를 받은 아우구스투스는 실제로 신적 존재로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게 되어서 후대의 황제 숭배 사상의 시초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바로 이 사람이 천하 각지에 칙령을 내려서 고향으로 가서 호적을 등록하도록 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인구조사를 정확히 해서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한 하나의 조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역이용하셔서 성경의 예언을 이루시고자 요셉과 마리아를 베들레헴으로 가도록 섭리하셨고, 그곳에서 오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로마에 실존하는 황제로서 역사적 인물, 그리고 그가 내렸던 역사적 그 칙령이죠. 그 역사적 사실을 기록한 것은 아마도 이 누가 사도께서 그리스도의 역사적 실존을 보다 확실하게 드러내고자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말씀 9절을 보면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근방에 있었던 목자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특별히 나누고 싶은 한 가지는 바로 이 목자들이 수행했던 하나의 역할입니다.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홀연히 주의 천사가 나타나 구주의 탄생 소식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10절을 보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이 온 백성이라는 말은 모든 사람이란 뜻입니다. 곧 구주로 나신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그분을 구주로 고백하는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모든 성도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선포였습니다. 이와 같이 메시아의 탄생을 전해 듣게 된 목자들은 처음에는 이 갑작스런 천사들의 등장에 두려워하다가 그것이 곧 기쁨으로 바뀌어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베들레헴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마구간 말구유 앞에서 자신들이 전해들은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을 모든 사람에게 전했다 그랬습니다. 17절을 보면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다른 이들에게 복음의 증인이 되는 동기는 찬양과 감사입니다. 20절을 보면 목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고 돌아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그리스도 부활의 증인으로서 파송을 받은 증인과 전도자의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바로 여기에 구주로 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 소망과 영생의 첫 열매로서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이 기쁜 소식을 이 목자들처럼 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사실을 만나는 사람에게 전하는 것이 잘 안 되죠. 그것은 오늘 이 목자들처럼 그리스도의 탄생이 그들에게 찬양과 기쁨이 되었던 것처럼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기쁜 일과 좋은 소식이 생기면 막 전하고 싶고 소문내고 싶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삶에서 부활의 주님, 내게 부활을 소망으로 주시고 그것으로 더 이상은 사망 권세의 종노릇하지 않고, 그러니까는 죽을까봐 전전긍긍하지 않고, 왜냐하면 우리에겐 부활의 소망이 있으니까 이제는 영생을 소유한 참된 성도의 삶을 얻게 된 것을 기뻐하면서 그 은혜를 매일같이 감사로 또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 이 목자들처럼 증인이 되어지고 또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은 복음의 은혜와 기쁨과 찬양과 감사가, 기쁨과 감사의 감격이 여러분의 삶에 넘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